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6월 2일 금요일 오후 3시 38분입니다. 세계 증시의 강세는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아시아장도 굉장히 강했고 지금 유럽도 잠시 후에 굉장히 강하게 출발할 예정입니다. 지금 미국 주식 선물 시장도 굉장히 분위기 좋고요. 그래서 어제 결과적으로 이 부채한도 협상이란 재료가 딱 이제 완전히 노출돼서 이제 그 재료는 끝난 거죠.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미국 정부가 디폴트 날 우려는 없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명백하게 재료 노출이 되긴 됐는데요. 아무튼 제가 재료 노출이라고 평상시에 표현을 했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된다는 거. 보통 재료 노출이라는 의미는 올라가던 증시가 호재가 나오면 막상 재료가 노출됐다라고 하면서 호재가 나오면 꺾여버리는 거. 이런 게 재료 노출의 어떤 정석적인 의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면 하락하던 증시가 막상 악재가 나오니까 반등을 해버려요. 이런 게 재료 노출의 어떤 정석적인 뭐 그런 의미일 수 있는데, 근데 아시다시피 이렇게 정석적으로 교과서적으로만 진행이 되면 주식시장에서 돈을 까먹는 사람이 없겠죠. 그죠? 주식시장에 모두 손해를 보는 사람은 없겠죠. 모두 수익을 내겠죠. 지금 이제 현실은 이제 이게 약간 이제 좀 변형이 좀 와가지고 지금은 오히려 지금 이제 이 부채한도 협상이 타결됐다. 타결된 거를 가지고 오히려 이제 이거를 어떤 재료로 삼아서 지금 불꽃놀이를 하려고 하는 듯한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아시아장 마감, 지금 유럽 현재 상황, 뭐 지금 미국 상황을 보면 좀 이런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재료 노출이라서 진짜 시장이 꺾였을 거면 오늘 아시아장의 흐름이 뭐 지금 유럽 증시의 흐름이 이럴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 흐름을 보니까 일단은 오히려 부채한도 협상 이 재료 노출을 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좀 몇 거래일간 혹은 뭐 다음 주 내내 어떤 추세적인 이런 강력한 불꽃놀이를 시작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요즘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뭐 가만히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아무튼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요. 지난주부터 해서 이렇게 지지난주에서 시장이 계속해서 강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제가 이제 오후 영상 시작할 때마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저는 이제 한편으로 좀 이런 생각이 있어요. 이게 이렇게 추세적으로 강하게 오르고 있고 여기서 약간 이제 슈팅성 흐름도 좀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특히 AI나 나스닥 이런 거 보면 장난이 아닌데, 이런 친구들이 여기서 조용히 쌍고점 만들고 이렇게 조용히 꺾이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있습니다. 좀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일단 좀 들어있어요. 제가 그래서 요즘에 좀 가만히 있는 거기도 합니다. 저의 생각은 그래요. 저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은 이런 분위기에서는 이 엄청난 overshooting을 한번 봐야, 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야 저렇게 나스닥이 올라도 되나? 저렇게 삼성전자가 올라도 되나 하는 거를 좀 봐야, 입이 떡 벌어져야, 그래야 이제 시장이 꺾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오늘 혹시나 쌍고점이 나오나 싶어서 봤는데, 일단 오늘 쌍고점 만들 생각은 전반적으로 일단 안 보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일단 더 올라가서 결과적으로 이런 불꽃 슈팅을 다음 주에 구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근데 이거는 검증된 게 아니고 이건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제 오늘 밤이 어떤 작은 변곡 자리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변곡. 오늘 밤을 이제 네, 그 이제 오늘 밤부터 이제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다음 주에 뭐 한 2, 3거래일, 3, 4거래일 이상 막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불꽃 슈팅, 약간 2020년, 21년에 봤던 그런 강세장에서 나오는 그런 불꽃 슈팅을 볼 수도 있는 거고, 오늘 어떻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오늘 어떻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냥 조용히 쌍고점 만들면서 이렇게 좀 죽을 수도 있는 거고, 오늘 밤의 움직임에 좀, 네, 그래서 오늘 밤의 움직임이 좀 비교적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지금 저도 뭐 어떻게 할지는 아직 잘 모르겠고, 고용지표를 보고 나서 좀 생각을 좀 해볼까 합니다. 참고로 오늘이 이제 그래서 작은 변곡짜리 뭐 이 정도라고 일단 표현을 드리고 있는데, 마침 오늘 말씀드렸다시피 고용지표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고용지표의 이 사실 그 뭐 실질적인 의미가 어떻든 간에 시장 참가자들은 분명히 이거를 재료로 해서 시장을 좀 흔들어 볼 생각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고용지표를 재료로 해서 뭐 어떻게 어떻게 나왔네 그러면 급등하고, 어떻게 어떻게 나왔네 하면 급락을 하고, 그런 일이 좀 생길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 있긴 있어요. 사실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부채한도 협상이니 뭐 아니면 뭐 이런 거에 집중한다고, 또 그리고 긴축이란 재료의 어떤 단물 자체가 좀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뭐 어떤 경제지표가 나왔어도 사실 지금까지 주식시장은 이런 거에 반응을 안 해줬었거든요. 그만큼 이제 좀 단물이 좀 빠지긴 한 겁니다, 경제지표들이요. 그래서 사실 오늘 밤에 발표되는 이런 경제지표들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경제지표임은 분명하나, 사실 뭐 오늘 고용지표가 어떻게 나온다라고 해서 당장 막 긴축 스케줄이 어떻게 앞당겨지고 크게 앞당겨지고 크게 막 뒤로 미뤄지고 큰 변화는 솔직히 없을 거라는 생각이 있긴 있거든요. 어차피 그 닉 티미라오스 그런 사람들하고 연준 사람들이 이미 많이 그 밑밥을 많이 깔아놔가지고 뭐라고, 예, 이런 지표들이 어떻게 나오던 간에 솔직히 그렇게 시장에 영향을 미칠 건덕지는 아닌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이제 긴축 후반전이라는 거는 뭐 거의 모두가 알고 있는 거고, 지금 있는 불확실성이라고는 뭐 연내 금리나 조금 좀 할 수 있냐, 연내 금리나 못하고 계속해서 뭐 높은 금리로 가냐, 뭐 그 정도의 좀 디테일한 차이가 있는 거지, 저런 지표 때문에 막 드라마틱하게 긴축 경로가 막 확 바뀌고 그런 건 아닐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사실 이런 지표가 중요성이 좀 떨어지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제 작은 변곡자리 부근에 와 있으니 저런 지표가 좀 영향을 미칠 것 같다, 저걸 재료로 활용하겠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 고용지표 보고 미국 증시 하는 분위기 좀 보고 저도 오늘 밤에 뭘 할지 아니면 그냥 계속해서 좀 가만히 있을지 이런 거를 좀 결정을 하려고 그럽니다. 하여튼 개인적으로 뭐 특별한 일 없으면은 지금 분위기상은 일단 뭐 나스닥이고 뭐고 세계 증시는 다음 주에 좀 연속적인 뭐 한 2, 3거래일, 뭐 2, 3거래일 혹은 뭐 3, 4거래일 이상의 그런 overshooting, 볼린저 밴드를 찢고 올라가는 이런 슈팅을 좀 구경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 막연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말씀드렸다시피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이건 그냥 이제 지금 느낌인 거고요. 확인을 해봐야 되죠. 오늘 밤에 이제 미국이 어떻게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오늘 한국 증시가 상승했던 게 속임수일 수도 있는 거고 얼마든지 뒤집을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오늘 뭐 한국이 어떻게 마감했네 이런 거는 뭐 일단 뭐 특별히 이야기는 뭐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지금 이제 불꽃놀이가 다음 주에 본격적으로 시작되느냐 마느냐의 그런 어떤 경계에 와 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려봤고요. 하여튼 부채한도 협상이 그 생각보다 좀 수월하게 빨리 잘 이슈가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다행이라고 봐요. 이거 부채한도 협상 이슈 길어지면은 기대감만 더 길어져 갖고 시장 오르는 기간이 더 길어질 수 있거든요. 하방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부채한도 협상이 지금 빨리 끝나버린 게 차라리 뭐 다행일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이제 뭐 금방 조만간 이제 뭐 상원도 통과하고 이제 조만간 채권 발행 시작하겠죠. 그죠? 재무부에서 채권 발행 시작하면서 시장에 있는 유동성을 좀 어느 정도 끌어당길 겁니다. 지금까지 그 과정만 이제 우리가 기다리고 있었던 건데, 그 과정이 좀 앞당겨질 수 있다는 점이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일단 뭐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그죠? 당장 지금 채권 발행을 뭐 언제 하고 이런 스케줄이 나온 것도 아니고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 지금 보니까 시장은 일단은 좀 조금 더 즐기려고 할 수 있겠다. 이 어떤 부채한도 협상이 타결됐다라는 그런 즐거움을 다음 주까지 해서 좀 즐기려고 할 수도 있겠다. 마침 그리고 다음 주부터 해서 이제 한국 증시 선물 옵션 동시만기, 또 그리고 뭐 다다음 주 되면 미국 선물 옵션 동시만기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변동성과 선물 옵션은 친구잖아요. 그죠? 변동성과 선물 옵션, 네, 둘이 친구잖아요. 만기라는 이벤트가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런 만기의 영향 등등을 받아가지고 다음 주에 좀 불꽃놀이를 좀 구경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은 일단 좀 열어놓는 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밤 하여튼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불꽃놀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좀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는데, 아무튼 지금 불꽃놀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불꽃놀이가 가능한 게 예를 들면은 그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대장들이 엄청나게 강해요. 그죠? 애플 딱 보시면 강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볼린저 밴드 찍고 몇 거래일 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의 급등, 이런 느낌의 급등, 이런 느낌의 급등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밤부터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미 뭐 급등할 준비는 다 해놨어요. 물론 위쪽에 무거운 저항이 있다. 야, 이거 역사적인 고점인데 이거 쉽게 넘겠냐. 저항이 있으니까 overshooting 안 나올 수도 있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불꽃놀이, 그죠? 약간 이 비이성이 가미가 된 거란 말입니다. 이성과 약간 거리가 멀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이성이 들어가면 위에 저항이고 뭐고 안 보이거든요. 그럼 그냥 뭐 계속 오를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애플 봐도 굉장히 좀 강한 걸 알 수가 있고, 반도체 지수 이런 걸 봐도 솔직히 위쪽으로 지금 몇 프로씩 더 올라가도 괜찮은 그런 급등할 만한 그런 공간을 남겨놓고 있고요. 당연히 엔비디아를 봐도 그렇습니다. 비록 좀 조정이, 어쨌든 뭐 이 정도면 그래도 굉장히 강한 편이긴 합니다. 대형주가 24% 올라가지고 역사적 고점을 넘어갔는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추가적으로 급등 얼마든지 더 가능해요. 사실 이 정도 됐으면요, 이렇게 눌림이 적게 나왔으면은 여기서부터 한 20몇 프로 오르고 나서 지금 여기는 이날의 음봉의 종가도 안 깼으면은 다시 N자로 그대로 올라가면 이거 추가로 여기서 30, 40%도 단기적으로도 더 올라갈 수 있는, 물론 이제 현실적으로 시가총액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더 힘들 수가 있겠지만, 이제 그냥 이제 단순히 그냥 교과서적인 그런 기술적 분석 그런 거에 따르면 상승 N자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 있잖아요. 얼마든지 앞으로 추가 상승 20, 30% 이상의 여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밤이 좀 중요하다. 앞으로 다음 주에 이제 불꽃놀이를 주고 이제 뭐 불꽃놀이를 줄지 아니면 이제 여기서 적당히 이제 시장이 꺾일지 이런 것도 좀 잘 봐야 된다. 근데 일단 주요 종목들은 지금 굉장히 강해서 얼마든지 불꽃놀이 해도 이상하진 않은 상황이다라는 걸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구글 봐도 그렇죠. AI 때문에 신난 구글도 기간 조정이에요. 너무 멋집니다. 기간 조정 한 2주 정도 기간 조정했고, 위쪽에 물론 저항이 있죠. 저항이 있는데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냥 뭐 얼마든지 쑥 하고 올라도 됩니다. 지난주에 이렇게 올랐던 거 다음 주에 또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런 점들. 그래서 주요 종목들이 여전히 강하다. 그래서 overshooting에도 overshooting, 뭐 불꽃놀이에도 좀 대응을 좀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참고로 이제 근데 이제 지금 상황에서 이제 불꽃놀이를 한다라고 해서 뭐 어쨌든 뭐 시장을 보는 view 자체를 바꿀 필요는 없는 겁니다. 그죠? 주식시장이 오르는 거는 얼마든지 투기적인 이유 때문에도 오를 수 있는 거고, 비이성적인 가미가 되기 때문에 단기적인 저런 시세는, 그리고 채권 환율이 아니고 특히 주식시장은, 특히 개별 종목들은 그런 비이성이 많이 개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저런 걸 보고 뭐 하방으로 베팅을 해보겠다, 아니면은 뭐 어떤 아이디어 있을 거 아니에요. 재무부에서 이제 채권을 대량으로 이제 발행을 하니까 시중의 유동성을 빨아당겨서 엄청난 긴축에 따른 후폭풍이 올 수 있다라는 그런 투자 아이디어를 저 주식시장이 다음 주에 급등한다라는 걸 보고 그거를 이제 버릴 필요는 없다고요. 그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그런 아이디어는 이제 계속해서 갖고 가고, 다만 이제 타이밍을 노리는 실전, 지금 이제 우리는 실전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실전 투자에서 실제적으로 이제 그 투자 타이밍을 언제 갖고 갈 거냐, 이제 그거에 대한 고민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아이디어는 계속 계속 가지고 가시되 주식시장이 오른다라고 해서 그것 때문에, 그죠? 네, 그것 때문에 뭐 큰 생각을 바꿀 필요는 없다. 아무튼 아직까지는 그 큰 생각 유지하고 뭐, 네, 그러면 된다라는 거죠. 사실 그래서 아무튼 뭐 지금까지 거의 뭐 올해 내내 올라왔는데요. 거의 올해 6개월 내내 이제 시장이 쭉쭉 올라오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끝낼 만한 overshooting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해봐야 됩니다. 그죠? 지금 이런 상황에서 overshooting 나오면은 그게 오히려 시세를 죽일 수도 있는, 하여튼 마지막에 화려한 법이죠. 그죠? 그리고 아무튼 지금까지 오랫동안 하방을 그 생각을 하면서 좀 많이 찝찝했던 점들은 분명히 1년 동안 이렇게 주요 지수들이나 주요 종목들이 하락을 했는데 이게 투매다운 투매가 없이 너무 조용히 지금 세상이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 이런 것도 좀 굉장히 좀 수상한 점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하락장이 이렇게 끝날까? 어쨌든 그런 아이디어들, 예, 아직까지는 포기할 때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전반적인 이야기들 좀 쭉 해봤고, 하여튼 오늘 밤에 물가지표 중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 좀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이게 네, 물가지표가 뭐 시장에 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 정도 이야기하면 될 것 같고, 오늘 한국 증시나 오늘 뭐 대부분 세계 증시들은 일단 뭐 저의 생각보다는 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뭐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단기적인 쌍고점 만들 수 있다, 그런 가능성은 일단 이건 사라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제 그 지난번 중요했던 음봉을 5월 31일 날 만들었던 음봉을 코스피가 완전히 돌파한 척 했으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 음봉이 살아 있어야 이 뭐 쌍고점이고 뭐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쌍고점 이야기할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직까지 강하다. 그래서 일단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어쨌든 아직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뭐 오늘 밤에 뭐 물론 미국 증시가 쌍고점으로 꺾이고 그럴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네, 만약 그렇게 되면 이제 오늘의 상승이 속임수로 밝혀지고 다시 방향이 꺾일 수도 있는 건데, 하여튼 뭐 지금 제 생각엔 overshooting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하여튼 지금은 하방 포지션 보시는 분들 그 고점을 잡으려고 할 때가 아니고 위험 관리할 때가 맞습니다. 그죠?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생각보다 좀 시장이 강하게 올랐기 때문에 이 시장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급등을 한 겁니다. 급등을 한 거기 때문에 변동성 지수들은 빠지다가 아래 꼬리를 좀 달고 있다. 그래서 뭐 하여튼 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뭐 요 정도 이야기. 하여튼 시장은 강하다. 뭐 특별히 지금은 드릴 이야기 없다. 뭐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도 강하고요. 그래서 뭐 전고점 거의 뭐 매물 소화 다 했고 너무 더 뭐 추가 상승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 근데 이건 뭐 답답한 구간 안에 와 있기 때문에 뭐 위에 저항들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솔직히 뭐 특별히 할 말은 없습니다. 답답한 구간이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환율은 뭐 당연히 뭐 주식시장이 올랐으니까 떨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얘도 이제 굉장히 답답한 박스권 안에 와 있어서 지금은 특별히 할 말이 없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저점이 낮아졌기 때문에, 이번에 직전 저점 낮아졌기 때문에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 여기가 의미 있는 고점이 됐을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의미 있는 고점이 됐다면 하나, 둘, 셋 이렇게 해갖고 3고점을 만들어냈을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중요한 고점을 만들었을 수 있다. 그래서 달러 들고 계신 분들 아직은 포기할 때는 아니지만 조금 좀 흐름이 많이 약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계속해서 이런 답답한 박스권이고 이 아래에 매물대가 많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뭐 달러 들고 가는 걸 계속 들고 가면 되는데, 어쨌든 분명히 힘은 빠진 겁니다. 힘은 빠졌기 때문에 빨리 극복해야지 또 계속 달러를 들고 갈 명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뭐 가만히 있을 때다. 다만 이제 보시면 그 환율도 하루에 16원씩이나 급락을 하면서 이 좀 이격도나 이런 게 좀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고, 주식시장도 지금까지 많이 올랐던 것이 있고, 이래서 어쨌든 좀 단기적으로 이 금융시장이 너무 한쪽으로 달려온 거에 대한 그런 부담감은 있는 상태인데, 거기서 이제 다음 주에 이제 계속해서 달리면은 그 뒤가 좀 피곤해질 수 있겠다. 우리 뭐 그 정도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죠? 오늘도 보시면 그래서 이 어쨌든 뭐 개인들 콜옵션에 이 97억이라는 큰 숫자가 찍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보면서 야, 시장이 좀 힘을 제대로 쥐어짜내고 있구나. 이거 지금 굉장히, 굉장히 좀 강하게 쥐어짜고 있는 겁니다. 이거. 이런 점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 사실 뭐 이런 거 안 봐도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꼬라지만 봐도 우리 알 수 있죠. 야, 이거 엄청나게 강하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런 초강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아직 알 수 없다. 이게 정말 대세 상승으로 가기 위한, 그죠? 진정한 상승장으로 가기 위한 그런 급등인지, 아니면 이제 힘도 없는 놈이 지금 힘자랑을 하고 있는 건지, 죽으려고 저러는 건지는 하여튼 조만간 결정은 날 텐데, 이제 그 기간이 이제 멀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죠? 개인적으로는 차라리 overshooting을 보면은 대응이 더 편할 것 같다, 대응이 더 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 저는 오늘 한국 증시 꼬라지 보니까 다음 주에 좀 불꽃 슈팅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하여튼 그거는 저의 뭐 의견이니까 일단 한번 지켜보자고요. 그래서 일단 아직, 네, 뭐 하여튼 아직까지 강하다. 나스닥 같은 경우도 보시면요, 지금 그 지난번에 이런 식으로 지난 2거래일 동안 이렇게 볼린저 밴드 찍고 올랐잖아요. 이런 급등 혹은 이런 급등, 이런 급등이 지금 다음 주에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때다. 그런 거 나타날 수도 있는 때다. 근데 만약에 오늘 밤 되돌릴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어쨌든 하여튼 지켜보자. 요 정도 이야기. 나머지는 뭐 특별히 드릴 이야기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S&P도 그래요. 뭐 단기적으로 쌍고점 만들면서 좀 꼬꾸라지거나, 아니면 이제 다음 주부터 이쯤 됐으면 S&P도 상승의 기울기를 슬슬 가파르게 하고 있죠. 그죠? 천천히 오르다가 상승의 기울기 이렇게 지금 좀 좀 가팔라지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여기서 대충 봐도요. 저점과 저점 연결해 보면 됩니다. 그죠? 저점과 좀 연결했는데 요렇게 올라가던 게 기울기가 확실히 가팔라졌으니까 이런 상황에선 고점도 드라마틱하게 높아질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쌍고점이냐 아니면 다음 주 overshooting이냐 뭐 이런 걸 놓고 지금 시장이 고민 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에 그거를 이제 결정할 만한 재료는 이제 그 미국 고용지표가 나오니까 그걸 좀 잘 보고 그 고용지표에 따라서 여기서 이제 하방 베팅을 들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이제 다음 주 슈팅이 나오면서 어떤 우리의 베팅 타이밍이 좀 delay가 될지 그런 것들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하여튼 중요한 건 근데 이제 위험 관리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방은요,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전반적으로 좀 계속해서 좀 애매한 구간이긴 해요. 그죠? 이 단기 급등에 대한 피로감이 충분히 좀 있긴 있는 상황입니다. 단기 급등에 대한 피로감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주식 들고 계신 분들은 계속 어쨌든 좀 수익을 즐기시면 되는데, 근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오르는 거는 이제 주식을 장기적으로 들고 가겠다는 그런 거에는 좀 별로 좋지는 않은 투자 아이디어일 수 있겠죠. 그죠? 너무 단기적으로 급등해버리면 그 뒤 갖고가 안 좋았었기 때문에, 하여튼 뭐 지금 뭐 전부 다 뭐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지금 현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와서 주식을 추격하기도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주식 추격하기도 좀 그렇고 아래쪽으로 베팅할 수도 없고 애매한 겁니다. 그죠? 물론 이제 몇몇 증시들 약한 것들은 아래쪽으로 베팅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는 뭐 그런 이야기들은 드리고 있는데요. 특히 뭐 유럽 증시 같은 것들 보시면 요즘 탄력이 많이 둔화됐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다음 주에 얘가 overshooting으로 간다라고 해도 위쪽에 있는 고점들 못 넘고 결과적으로 뭐 이렇게 다중고점형이나 쌍고점 정도 만들면서 꺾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하여튼 이런 친구들은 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아래쪽으로 볼 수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일단 지금 오늘 분위기로 봐서, 지금 분위기로 봐선 다음 주 overshooting도 좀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하여튼 그죠? 뭐 지금 당장이 무슨 타이밍이냐, 지금 당장 뭔가를 하기는 조금 좀 애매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있긴 있습니다. 요까지 하겠습니다. 한 주간 수고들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